보수 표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갑시다.
회의도 일방적으로 열고 의사진행 발언도 못하게 하고.
이게 뭐예요 도대체?
왜 불렀어요?
그러니까요.
빨리 빨리 끝나고.
아니 장동혁 의원은 그런 건 쌈박해. 나갔다 안 들어와.
앞으로 법사위 저쪽 들어오지 말라고.
나갔다 안 들어와. 유상범 의원은 들어오는데 말이야.
미디어오늘.
의사일정 제삼십이 항 명태균과 관련한 불법 선거 개입 및 국정농단 사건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은 국회법 제오십구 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숙려기간 이십 일을 경과하지 않았으므로 우리 위원회의 의결로 상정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예.
있습니다.
의사진행 발언 좀 하겠습니다.
이의 없습니다.
이가 굉장히 많아요.
어, 오늘 참고로 어, 유상범 간사께서 어, 국회 공식 일정으로 어, 지금 해외 에, 일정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간사 대행으로 장동혁 우리 의원님이 그 임무를 수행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명태균 특검 법률안은 제정 법률안이기 때문에 이십 일의 숙려기간이 필요한 것이 국회법 규정입니다만 어, 국회법에 따라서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탄핵 심판이 진행 중이고 아직 결론도 나지 않았는데 마치 곧 조기 대선이 있을 것처럼 이 법안을 통해서 국민의 유력 대선 후보자들을 어떻게든 제거하고
계신 위원님은 모두
발언권도
안 주세요.
재석 위원수에 포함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위원장님.
의사진행 발언 좀 주세요.
그리고
아니,
의사진행 발언 기회를 더 주십시오.
이게 몇 번째입니까?
단서에 따라 보수 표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갑시다.
회의도 일방적으로 열고 의사진행 발언도 못하게 하고.
이게 뭐예요 도대체?
왜 불렀어요?
앞으로 충분히 토론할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 하시면 됩니다.
예.
스스로 토론을 거부하지 마시고 좀 이따가 토론회 할 때 다시 들어오도록 하세요.
아니, 뭐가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우리 박범계 변호사님, 국민의힘 의원들한테 의사진행 발언 두 분 드릴 테니까 들어오라고 가서 좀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협의를 해달라고 해주십시오.
네, 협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두 분 정도 드릴 테니까 오시라고 하세요.
어. 등의 내용입니다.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과 같이
박범계 변호사님, 보고해 주세요.
네.
결과를.
네, 협의를 했는데 예, 들어올 듯 말 듯 합니다.
들어오시라고 하세요. 네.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많이 했어. 질문 안 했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수고 많은
그러니까요.
빨리빨리 끝나고.
아니, 장동혁 의원은 그런 건 쌈박해. 나갔다 안 들어와.
앞으로 법사위 저쪽 들어오지 말라고.
나갔다 안 들어와. 유상범 의원은 들어오는데 말이야. 안 들어오니까.
장동혁 의원이 또 운영이죠.
응.
안 들어.